네, 안녕하세요. 대호왕을 꿈꾸는 남자 대호왕입니다. 항상 대호왕을 꿈꾸고 있어요. 어제는 많이 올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네, 오늘은 연금 상품을 매매하였습니다. 네, 연금 계좌는 95만 원 정도 매수를 했고요. 퇴직연금 계좌는 50만 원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. 매수 내역은 뭐 간단합니다. 미국 에스앤피 500하고 미국 나스닥 100, 뭐 tech top 10, 뭐 이것도 S&P 500이고 이것도 tech top 10. 연금펀드는 이 두 가지 종류밖에 나스닥하고 저기밖에 안 사고요. 퇴직연금 계좌에는 뭐 타이거 100 <laughs> 이것도 나스닥 100 지수고요. 코셀프 인도 니프티 50, 아 니프티 50 인도를 제가 투자하는 거는 어쨌든 인도가 제2의 공장이 될 것 같아가지고 투자하는 것이죠. 예, 그리고 S&P 500하고 tech top 10 채권 혼합, 이거는 안전상품인데 70%가 거의 다 돼가지고 조금씩 채우고 있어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빨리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모두 부자가 되고 싶잖아요. 하지만 부자가 되는 길은 천천히 해야 돼요. 어차피 이게 금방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. 물론 연금펀드를 몇 년 1800만 원씩 10년 동안 부었으면 당신은 부자입니다. 2억 원이 거의 다 되니까요. 1810번이면. 저는 재작년에 한 700인가 800 정도 붓고 작년에 1800 붓고 이번에 올해는 1800을 다시 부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현금을 때려 부어야 하기 때문에 힘든 건 사실이죠. 어쨌거나 여러분 모두 종목 투자해가지고 우리 모두 부자되는 연금 계좌를 만들어 보자고요. 연금은 어차피 55세, 54세에 12, 자기의 생일이 지나면 바로 받을 수가 있잖아요. 물론 23살 후반부터 하면 한 20년을 부어야 되는데 그때부터 시작하면은 조금씩밖에 안 부어도 돼요. 하지만 30, 40대 분들은, 저같이 30, 40대 분들은 돈을 많이 넣어야 됩니다. 이게 연수가 짧으면 어쩔 수가 없죠. 투입비를 눈 굴리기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제 뭐 금액을 <laughs> 기간 연수는 얼마 안 남았고 이제 기간은 많이 부어야 돈을 많이 부어야 되니까 미리미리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빨리 빠른 방송을 마치겠고요. 모두 행복하시고 행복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